안녕하세요, 총알슛티비입니다. 금일 업데이트가 됐어요. 그리고 또 오늘은 또 무기 외형이 생겼잖아요. 뭐 기존과 동일하게 캐시샵에도 프리미엄 뽑기를 가능하고 또 업적이 있어요. <laughs> 댓글 보면 안 좋은 댓글이 많죠? 아무래도 캐시 비엠이잖아요. 또 비엠이 또 생긴 겨. 어쨌든 뭐 옆집에 비해서 좀 덜 매운맛으로 나왔다, 뭐 업적으로도 주는 게 있고 이러니까 낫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물론 계실 수 있다고 생각은 해요. 다만 업적도 저 받아놨는데요. 보시면 칠십오에 희귀에서 영웅, 이렇게 되면 영웅은 안 나온다 생각하면 되고 희귀가 나온다는 것이 칠십오가 낮은 레벨이 아닌데 이거 같은 경우 리셋을 굉장히 하기 힘들 수밖에 없어요. 이제 아바타 같은 경우는 대부분 분들이 육십을 찍어서 영웅 아바타를 받아서 전설 도전이 가능했어요. 근데 요번 요 무기 형상은 칠십오예요. 칠십오도 영웅이 아니야. 희귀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무소과금 유저들이 전설을 거의 노리기는 불가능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과금 비엠을 옆집에 비해 덜 맵게 할 생각이었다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나마 이거라도 칠십오 달성이라도 영웅으로 확정적으로 쓰면 어땠을까 생각이 들어요. 칠십오 찍기 사실 뭐 본캐야 뭐 저도 좀 있으면 칠십오가 될 건데 본캐가 이제 뭐 일 년 돼가는 게임에 칠십오가 돼가는데 부캐까지 칠십오 찍을 수 있는 사람들은 많이 없을 거예요. 느리지만 시간을 갈아 넣으면 될까 싶은 이런 기대감, 이런 가능성이 있으면은 뭐 아무래도 무소과금 분들도 눈에 보이는 목표가 있으니까 좀 더 나았을 것 같은데 이번엔 칠십오까지도 그냥 희귀에서 영웅, 무기 형상이 이렇게 되면은 무기 형상은 물론 현질을 하라는 확실하게 의도가 확실히 보이는 과금 비엠이에요. 이번 거는 게임사도 물론 매출 올려야죠. 돈을 벌어야 되는 게 맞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사람들마다 이제 요거에 대한 받아들이는 생각이 틀릴 수밖에 없다고 생각은 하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오딘은 시작부터 과한 과금인 변신이랑 탈것이 깔려 있었어요. 다만 리세도 있고 그나마 옆집에 비해 덜 매운 과금 시스템으로 어, 흥행을 한 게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점점 옆집을 따라가려는 의도가 보이는 캐시템이 나오고 있어요. 뭐 종전에 나온 부적도 랜덤 옵션을 넣었고 요번엔 무기 외형은 뽑기에 의한 또 하나의 변신 시스템을 넣어버렸어요. 이런 외형은 그냥 스킨별로 과하지 않은 스탯을 넣고 뭐 멋있고 이쁜 걸 완전히 팔았다면 어, 오히려 매출도 늘고 지금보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 위치가 여기 있잖아요. 무기 형상이 여기 있죠? 그렇다면 방어구 형상, 먼 형상, 뭐, 뭐 이렇게 생길 수 있단 말이에요. 저 같은 무소강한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그냥 투력이 올라요. 저도 지금 땡전 한 푼 안 쓰고 백 이상 오른 것 같아요. 어, 아, 뭐 전투력이 올라도 좋다 생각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어느 정도 이제 앞서가는 분들은 이걸 그래도 전설 정도는 뽑아놔야 공짜로 준 게 요거란 말이에요. 모뎀 삼 공격력이 전설을 뽑으려면 거의 열 배 가까이 오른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앞서가시는 분들은 과금러나 랭커 분들은 남들에 비해 뒤처지지 않으려면 또 그 돈을 소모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옆집 게임이랑 뭐가 다를 게 있나 생각이 들어요. 옆집 게임도 남들보다 뒤처지지 않으려면은 비엠이 나올 때마다 현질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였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많은 분들이 그거에 지쳐서 그 시기에 이제 오딘이 나와서 많이들 하셨다고 생각이 드는데, 어, 이런 식으로 게임을 따라갈 필요는 굳이 있을까 싶은데요. 참 오딘이 잘 만든 게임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이제 진짜 곧 일 년이 돼가요. 근데 오픈 때와 비교해보면 뭐 무스펠하임 빼고는 딱히 업데이트된 게 없어요. 뭐 각인 유물 같은 확률형 뽑기 업데이트 뿐이고, 길드 컨텐츠인 길드 던전도 할 때 할아버지 한 명 잡고 있어요. 할 게 없어. 이런 과금 상품을 만들기 전에 그나마 남아있는 유저분들 가려운 곳을 먼저 긁어주고 돈을 달라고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총알슛 티비였습니다.